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5시간 전 중요 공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 겁니다. KYC 인증자 1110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이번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리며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et it. 보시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나와요. 바이너리 옵션 거래자들은 트럼프 감옥에 가지 않고 대선 승리에 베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뭐 트럼프가 문제가 있다라는 게 34건인가에 뭔가 걸려있다라고 해서 내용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돈 의혹 사건 형사재판의 배심 원단은 30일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 제기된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라고 평결했다라고 언론들이 보도했다고 합니다. 이것에 따라서 굉장히 좀 심각해졌는데, 자, 일단은 뭐 이 내용은 좀 다른 내용이지만 미국 은행 시스템의 미실현 손실이 1분기에 무려 5,170억 달러로 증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자, 다음 내용 보면은 민주당 박성준 해서 1주택자 종부세 공제한도 이 16억 원 상향 법안 발의를 추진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이렇게 쭉 뭔가가 상승을 하는데, 자, 트럼프의 유죄, 트럼프가 34개 혐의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를 받았고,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2016년도로 돌아가야 돼요. 당시에 이 대선을 앞둔 트럼프가 어떻게 됩니까? 스토미 데니얼스라고 하는 이 배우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걸 숨기기 위해 자기 측근인 마이클 코엔한테 13만 달러를 이렇게 찔러주고 시켰어요. 그랬더니 이 18년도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걸 보도하며 세상에 알려졌고 유죄를 인정하고 3년형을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와 바이든이 막상 막하를 겨루는 만큼 중도층을 끌어올리는 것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고, 출구조사에서 유죄를 선고받을 시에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제고해보겠다고 응답한 인원이 16%밖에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따라 엄청난데, 현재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는 그 유죄 판결이 나는 순간 빡 급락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좀 웃기긴 하죠. 자, 어제 시장에서 몇 가지 기록적인 사실들이 있었는데, 사건들이 있었는데, 첫째, 다우가 올해 최대폭으로 급등 마감을 했다. 둘째, GDP 나우는 2분기 성장률 전망치를 2.7%로 낮췄는데 하향 속도가 매우 이례적인 수준이고 실질 소비는 마이너스네 라는 분위기로 바뀌는 모습이라는 거.
자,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보면은 이제 파이에 대한 본격적인 내용들입니다. 진실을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진실이지만 그것이 진실이라는 뜻은 아니다. 절망적인 사람들은 흔히 이런 식으로 행동하며 항상 과장을 한다. 잘못된 이야기는 비판적 사고를 사용할 수 없는 사람들한테 현실이 된다는 거고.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면 파이 네트워크 젊은 세대를 암호화폐 세계로 이끌어가기 위해 결제 미래가 재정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들이 여러 명 사진을 찍고 있는 이 모습, 결국엔 미래는 파이다. 여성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고 딱 봐도 젊은 여성분들이죠. 한 10대, 20대, 많아봐야 한 30대 정도 돼 보이는 분들인데 그렇고, 다음 내용 보면 파이 네트워크 지불 글로벌 확장을 위해 파이 지불이 일상생활에서 파이의 지불의 잠재적 영향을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이에요. 야, 보시면 굉장히 멋있죠? 자, 이런 부분을 보고 쭉 봅시다. 다른 거. 자, 작은 품목에 대한 파이 결제는 개척자들 사이에서 더 인기가 있는 것 같다. 내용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뭐 이런 내용 보시면 되겠고, 다음 내용 보면은 자, 코사시는 코어팀이 아니다. 그죠? 나오죠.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는 파이 넥서스 아무런 관련이 없다 해가지고 내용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건 좀 확인하셔야 돼요. 요즘에 코사시 가지고 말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다라는 것도 좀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자, KYC 통과하고 KYC 검증자가 된 개척자 파이라이프 TV를 축하한다 해서 영상 사진의 검증 결과다라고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검증자가 된 개척자 파이라이프 TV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정말 뭐랄까요, 검증도 많이 하고, 야 100% 이거 보기 힘든데 132명하고 100%씩 받았다고 합니다. 좀 파이팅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 보면은 파이 네트워크는 젊은 세대를 암호화폐 세계로 이끌고 있고 결제 미래가 재정의되고 있는 것 같다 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나 사진을 찍고 있는 거 아까 보여드렸고, 자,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오늘 뜬 내용인데 네트워크는 1110만 명 이상의 KYC 개척자 그리고 558만 명 이상의 mainnet migration 개척자들에게 도달을 했다. 전체 업데이트 내용을 앱에서 확인을 하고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성해서 이미 mainnet에 있는 수백만 명의 개척자 대열에 합류를 해라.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면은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1110만 명. 이제는 390만 명. 그 다음에 얘도 대충 390만 명 더하면 한 900만 명이 좀 넘을 텐데 이 정도 좀 이렇게 차이가 옛날엔 딱 두 배, 아니 두 배가 아니라 딱 그 정도 됐는데 이렇게 좀 많지가 않아요 지금은. 그죠? 자, 이런 걸 좀 참고하시고요. 다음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다월드님 글을 보면은 빨간색 부분을 탭하면 AI 의견을 즉시 할 수 있다고 해서 쭉 내용들이 나와 있고, 빨간 부분 뭐 이렇게 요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요걸 통해서 이렇게 뭐 피드백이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들이고요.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이더리움, 자, 341.4만 팔로워, 그리고 336.9만 팔로워. 그래서 차이는 계속해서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인도네시아 수라바야 지역 개척자들은 모임과 GCV 물물 교환 행사를 조직을 했다. 그래서 31만 4,159달러로 희망을 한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역시나 31만 4,159달러는 아직 먼 미래 일이 아닌가. 왜? 많은 사람들이 지금 KYC 인증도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내용 보면 네트워크는 1110만 명, 이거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지금은 1110만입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얼마? 1110만에서 우리가 1500만, 그러면 어느 정도? 자, 390만입니다. 390만 명이 어떻게 해요? 지금 계산을 해드릴게요. 7, 8, 9, 10, 11, 12에서 6개월 하면 180일 더하기 6월 30일까지 있다고 치면은 자, 210, 210으로 나눠요. 그러면은 하루에 여러분들이 10,000명, 자, 보면 80 이렇게 돼 있죠. 180. 그러면 2800, 자, 9, 9, 28. 자, 하면은 대충 한 1.8만 명. 1.8만 명이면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정도 수준에서 KYC 인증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이만큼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그쵸? 파이팅 좀 했으면 좋겠고, 하루에 1.8만 명씩은 KYC 인증이 돼야 된다는 거, 이런 결론이 좀 나오고, 그 다음 보면은 자, 뭐 migration 관련해가지고 아까 전에 나왔던 내용이 뭐 이렇게 558만 명이었나요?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증가하고 있고 0일 때도 있지만 좀 더 힘을 내서 한다면요, 올해 안에 1.8만 명 이 정도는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testnet 볼게요. 보면 자, 238 이렇게 돼 있습니다. 238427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내용들은 나와 있고, 자, 1585, 1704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계속해서 뭔가 올라가고 있는 거, 그러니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바뀌는 게 없어요. 항상 몽골 홍콩은 그렇게 바뀌는 게 없다는 게 좀 특이하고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 상세 내역에서 여전히 우리가 스팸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요. 자, 스팸 block explorer minepi.com 돼 있고, 뭐 받는 건 좋은데 참 보면은 웃기긴 해요. 이 파일을 맘대로 보낼 수도 있고 코인의 성격상 그런데 우리가 저기서 나오는 링크들은 함부로 클릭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1110만 명을 돌파했다라는 이런 소식은 굉장히 우리한테 있어서 힘이 나고, 그 다음에 코어팀이 다른 때와는 다르게 하는 건 뭐예요? 인원에 대한 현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현황들이 계속해서 발전되고 있고 뭔가가 증가되고 있다라는 걸 예전에는 이런 걸 공개하지 않았는데 지금 코어팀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하나 다 공개를 하고 있다는 거. 이게 핵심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중요 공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이거는 누구보다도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지금 현재 이 공지라는 걸 알아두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파이코인이 뭔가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코어팀이 뭔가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파이코인에 대해서는 좀 더 발전적으로 건강하게 가고 있다라는 이 핵심 부분을 한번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는 거고, 코어팀조차도 KYC와 migration은 이렇게 좀 신경을 곤두세워서 확인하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 우리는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코어팀을 응원을 하고, 그리고 KYC 인증과 검증도 뭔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이러한 말씀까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